진짜 바로 알자 성경과 신천지. 이 글의 내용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신앙 지식을 위한 공익적 목적으로 성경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또한 이 내용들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참신앙을 위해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다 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이방신에게 경배한 자. 성경은 패하지 못하나니 자기 행위에 따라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 땅에 들어간 육적 이스라엘의 솔로몬이 이방신을 섬김으로 북이스라엘 11지파와 남유다 한 지파로 갈라졌고 그 후 유다와 예루살렘도 이방의 소유가 되었다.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 중 첫 번째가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라는 것이었으며, 두 번째는 우상을 만들거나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는 것이었다. 솔로몬이 다른 신을 섬기다가 저주를 받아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가 되었고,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이방이 이스라엘을 주관하였다. 가톨릭교가 부패하였으므로 개신교가 출현하였다. 그런데 이 개신교 중 어느 교단이 솔로몬같이 계시록 13장같이 이방신에게 경배했다면 구원이 있겠는가? 또 가톨릭교보다 낫다고 할 수 있겠는가? 성경대로 신앙을 하지 아니할 바에야 왜 성경을 가지고 다니며 상고하는가? 이방신에게 경배한 자가 정통이다, 구원받았다 한들 누가 믿겠는가? 성경의 지시대로 신앙하는 자가 되어 구원받자.
오늘날 우리 신앙세계 중에는 솔로몬같이 이방신에게 경배한 교단이 있고 그 교단이 다른 교단을 이단이라 하고 자기들은 정통이라 하며 자기 교회로 개종하라 한다. 그곳으로 개종해야 하겠는가?
바로 알자 신천지.